Never ever replied, I'm fine, thank you, and you.
자, 영아.
응.
오늘은 짜잔.
오. 편지?
어, 편지를 쓸 건데 우리가 함께한 지 벌써 일 년이 넘었어.
응, 응, 응.
일 년 넘는 동안 우리가 한 번도 안 싸웠잖아.
응, 응.
한두 번도 안 싸웠고, 뭐 근데 그래도 서로에게 쌓인 게 조금은 있을 수도 있고, 뭐 혹은 뭐 바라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고마운 거나 뭐 이럴 때 또 감동했다던가, 뭐 일 주년 기념으로 서로에게 편지를 쓰면 어떨까 해.
오케이. 영어로 써도 돼?
어, 어, 영어로 써도 돼. 이렇게 편지를 서로에게 쓰고, 그 다음에 오늘 밖에 피크닉 하러 가고, 가서 어, 데이트 좀 하다가, 그 다음 마지막에 서로 편지를 읽어주고, 그렇게 하루를 마치도록 하자.
데이트.
어때?
오케이. 그 편지를 먼저 쓰고 데이트 한 다음에 읽자는 거야?
오케이. 그치. 편지를 일단 쓰고, 궁금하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쭉 갔다가 이제 마지막에,
오, 로mantic guy.
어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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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파게티. 한강라면, 그리고 우동, 그리고 텐더 시켰어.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맛있겠지?
음, 개 맛있겠다.
먹어봐.
우리 그 점심 못 먹어가지고.
맞아. 저희 점심 인제서 먹고 있어요.
네 시에 먹는 거예요.
점심
네 시 이십 분인가.
어쩌다 보니.
음.
자기 옷에 안 묻게 조심해.
음. 어, 어, 너무 맛있다.
이거 들고 먹어.
아, 맞네.
들고 먹으면 되지. 맛있겠죠? 맛있겠지?
어, 뜨거워. 잠깐만.
<laughs> 어때?
음. 음.
너무 맛있지?
음.
<laughs>
잘 태어났다, 진짜.
잘 태어났어? 네, 영국엔 이런 거 없어?
음. 라면은 살 수는 있는데, 이렇게 피크닉할 때 먹진 않지.
응. 아, 그래?
음.
그리고 생동, 새우.
아까 라면이 너, 이게 새우야?
응. 음.
이게 머린가? 이게 다이야. 음.
음.
라면이 너무 맛있어서 새우 이거 있는 것도 까먹었어, 잠시만.
짠. 진짜.
음.
음. 맛있다.
이거 신라면이야, 자기야?
뭐야? 참기름면.
음. 아, 너무 맛있는데.
그지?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laughs>
오빠가 핸드폰 하는 거 혼내주세요.
뭐라고?
핸드폰 하잖아.
안 들려.
핸드폰.
핸드폰 모아.
왜 롤 보고 있어?
너가 없었으니까 화장실 갔었으니까 롤 봤지.
내 사진 보고 있어야지. 나 없어요.
뭐래? 너도 내 사진 안 보잖아.
나 오빠 사진 많이 봐.
너도 맨날 어?
음, 편안하다. 그쵸?
졸리다. 조금만 잘까? 이상하게 주말만 되면 엄청 졸려 오빠.
나 왜 오빠하고 있을 때 항상 졸리지?
몰라.
근데 원래 편안한 사람하고 있으면 안전하게 느끼면 졸린다고 듣긴 했어. 근데 나 음료 살 때 메가커피 많이 가서 그런지 컴포스 커피였나?
응. 응.
If you order from outside, normally they give it to you, right? I didn't know you have to go in.
응.
So my 번호, 대기 번호 was up. I was just waiting outside.
<laughs>
원래 그거 안에 꼭 들어가야 되는 기억이 안 나. 시킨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원래 밖에 기다리면 주는 걸로 기억하는 거 같아.
밖에서 시켰으면 밖에다 주지.
그치? 근데 안 주더라. 안에 들어가서 받았어.
어.
신기하네.
그러니까 so I was waiting outside and then these guys
안에서 시킨 줄 알았나 보다.
영어로 이분들이 "Excuse me, you can go inside. You can collect from inside." They're like, 근데 영어로 시작, 영어로 말 걸어서 한국말로 말하기 어색할 것 같아서 내가 영어로 그냥 "Oh, thank you." You know what I mean?
아, 우리 첫 만날 때도 오빠 영어로 말했잖아.
그치?
근데 갑자기 너가 한국말 해가지고. 응?
Yeah. I don't know. It depends on like the situation. But for some people, I can tell they really want to use English. They're like, "Oh, finally I can use the English I learned."
<laughs>
So I feel like 일단 상황 따라 다르긴 한데 어떨 때는 그 그걸 깨기 좀 미안해가지고 그냥 영어로 대답하죠. 그래서 뭔가 얼굴에 보여. 아, 나 진짜 영어 쓰고 싶었는데 기회가 딱 왔다 해서 거기서 내가 아, 감사합니다 하면 뭔가 그거, 그게 깨지거든.
어,
어떡하다. So sometimes a little bit I'll be like, "Oh, thank you. I appreciate it. Thank you."
오빠도 그런 적 있어. 오빠도 막 호주에서 처음 딱 도착했을 때 막 영어 실제로 아, 내 영어가 외국에서 통하는구나. 와, 기분 되게 좋긴 했거든.
어,
근데 또 막상 기본적인 것만 되고 너무 조금만 deep하게 들어가면은 어 그리고 내가 안 들리는 거야, 그 사람들 악센트가.
끝났어? 응, 그치.
아, 미국 악센트만 들어봤지 공부할 때 영국 악센트, 호주 악센트 들으니까 야, 안 들리대.
And like I feel like a lot of Korean people don't realize when they study English.
음.
그냥 accent 너무 다양해.
그러니까 너무 다양하더라고.
그래서 미국 안에서도 accent이 한 삼, 사십 개 있을 것 같고, 미국은 크니까. And loads of people from different countries.
음,
State마다도 accent 다를 거 아니야.
맞아.
영국 발음 하나 이해한다고 또 영국 발음을 다 이해하는 것도 아니야. 영국에도 발음이 진짜 다양해.
음, 맞아.
So I think 요즘 부모님들은 깨달으신 것 같은데 옛날만 해도 그냥 그 미국 악센트 하나만 이렇게 가르쳐줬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뭐 다 오히려 다른 발음만 영어 발음, 뭐 호주 발음을 좀 차별했거든, 부모님들이. 우리 애기 미국 발음만 배워야 된다고.
음,
근데 요즘 부모님이 달라진 게 오히려 선호까지는 아닌데 어떤 데는 선호해요. 어떤 데는 British 학원도 있는데 선호까지는 아니라도 they don't mind other accents because they realize a little bit, the modern parents, they realize there's lots of accents.
음, 어.
But even like fifteen, ten years ago, I think they only wanted American English. <laughs> So yeah.
<laughs> 음.
Not not as much now. 자기는 나는 영어 할 때 다 이해하는데 엄마 영어는 조금 힘들다면서, 우리 어머니.
어, 너무 완전 full British accent가 안 들려.
아, 그래?
자기는 짬뽕이잖아. 영국 악센트랑 미국 악센트.
<laughs> 조금 섞어 있긴 하지.
심지어 너 콩글리시도 있어.
Konglish, English, Korean.
어.
근데 신기하게 자기는 엄마랑 대화할 때는 그냥 British, full British.
But yeah, yeah, that's true.
그래가지고 가끔씩 자기 말도 안 들려.
That's true, yeah.
어.
When I speak with Americans, I use like a mix of British and American English. Still like eighty percent British though, I think. Or seventy percent British. When I speak to like non-British people also, I use like a bit of American accent because they can't understand my British accent.
어.
예를 들면 저번에 칼국 갔을 때 옛날에 remember when I said sand castle?
Yeah, they don't understand.
No one understood. I had to say it like ten times.
Except me. <laughs> Sand castle 이러니까 아!
그치? I said sand castle.
<laughs>
No one understands. Sand, 오빠가 said sand castle. Like, yeah.
Sand castle.
So occasion, actually, most of the time he understands me.
Castle. And
But occasionally, if I say something in like a super British way, like he's sometimes like, "What?"
yeah.
And then I try to say like American in American way, and then you understand.
<laughs> Yeah, right.
Like, ah, <laughs> advert.
호주에서 일 년 동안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악센트가 나한테는 조금 더 익숙해.
음.
좀 많이.
근데 신기한 게 내가 영국 영어 어떤 건데 영국 영어인 걸 알았거든. Like, of course, like water 이런 거 있잖아.
어.
근데 어떤 건 나 영국 영어인 것도 몰랐어. 그냥 영어인 줄 알았어.
음.
그걸 깨달았어, 한국 와서.
음.
Even, you know, one of my students I tutor, they lived in England for a few years.
음.
So I tutor them one on one. 과외 영국에 살았던 애, 애들 제가 과외하는 애들 있는데요. 걔네들한테도 야, 근데 이거 영어 아니고 그냥 영국 영어인 거 영국 영어인 거 알았어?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놀라는 거야. 어? 그냥 영어인 줄 알았는데. Like you know, like in England we say like um cheers is like thank you.
음. 음.
Oh, cheers, mate. They don't say that in America.
야.
I told the kid and he was like, "What? They don't say that?" I was like, "No, that's like a British thing." He was like, eh? It's a British thing? I thought that was an English thing. I was like, "No." Same with Hoover.
음, 음.
Um, just so many words, babe. I didn't realize it was British English until I started talking to Americans. And they're like, "What did you say? Oh my God."
근데 그-
And like, you know, people do say, well, how are you? 이러긴 한데, we say a lot more like, like, how's it? How's it going?
맞아.
Like, how's it?
How's it going? What's up, bro?
Even. And I'm gonna be honest, I never heard in England a single time. I never asked a British person, like, how, if I asked them, like, oh, how are you? Or how is it? Or how's it going? They have never ever replied, I'm fine, thank you, and you.
음.
한 번도 그렇게 대답한 적이 없어. 영국인이.
어,
한 번도, I'm alright, thanks. What about you? Well, like, good, thanks. No one has said, I'm fine, thank you, and you. No one. Like, no one.
그렇지. 이게 한국 영어가 조금 너무 일차원적으로 가르쳐서 그래.
<laughs> I just find it funny because I'm literally like, no one says that. I mean, 틀린 건 아닌데 확실히 좀 어색하긴 해.
오빠도 호주 가서 처음에 Hey mate 이게 인사였고 Hey 이거 많이 썼고 How's mate 이것도 정말 많이 썼고 How's it going?
Yeah. 응.
What's up? 별의별 말 되게 많이 하는데 How are you를 거의 못 들어본 것 같아.
응. 아니, how are you를 가끔 써도 I'm fine, thank you, and you는 no one has said that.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laughs> 그런 것 같아. 그 한국에도 그 구글 번역 돌리면 당신은 잘 지내십니까? 이런 거 있, 나오잖아. 그냥 한국인들은, 보통 한국인들은 하나도 그런 거 안 쓰잖아.
그러면은 자기는 자, 영어 teaching 시간입니다. 이제 첫 번째, 영국에서 인사할 때 어떻게 말하나요?
How are you? How's it going? How are things?
How are you 안 쓴다며.
아니, how are you는 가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가 혼자서 대답하는 거야. 오케이, go.
How's it? Yeah, good, thanks. Um, cool. Yeah, not bad. Yeah, it's all right. That's how we reply.
<laughs>
<laughs>
그리고 잘 못 들었어를 사람들이 여- 한국 사람들은 다 어, sorry 이것만 되게 많이 하는데 그 호주나 영국 뭐 외국인들은 pardon me? Sorry, say again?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say again please 이렇게도 말하고 막 엄청 많이 말하거든요. Sorry 말고도 다른 말도 많이 써보시길 바랍니다. 영국에서 어떻게 말하냐?
Um, yeah, we can say, we do use sorry actually. Like, sorry, what was that? Um, yeah, pardon, sorry. I think 우리는 반반인 것 같은데, 오빠.
어, 그래? 호주에서도 sorry보다는 pardon을 정말 많이 썼어.
Sorry 반, yeah. 영국은, 영국은 sorry의 나라야.
아니면 say again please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You know, in England, this cult, yeah, culture shock for me.
음, sorry의 나라야? 응,
In England, even if someone bumps into me, 자동으로 we say I'm sorry.
응.
Like we say, oh, sorry. 누가 나한테 부딪혀도 우리가 자동으로 사과를 하거든. 살짝이라도 부딪히던가, 살짝이라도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We apologize always.
아, 그거 한국 문화 좀 웃기긴 해.
Just our culture.
한국에서는 아, 오빠는 왜 한국에 한국인이지만 그게 싫거든.
응.
어깨빵 뻥 쳐놓고 미안하다는 소리도 안 하고 그냥 가는 거야.
그니까 난 그게 좀 이젠 적응됐는데 처음 지하철 이런 거 탔을 때 있잖아.
어,
아주 많이 어깨 빵, 어깨 빵 하고 그냥 지나가는 게 그땐 충격이었어.
맞아, 맞아. 어떤 사람들이 어깨 빵 치고 막 뒤에서 겁나 밀어. 나 안 타려 그랬는데 또 안 내리려고 했는데 뒤에서 겁나 밀어.
응,
아니 비켜주려 그랬는데.
응.
Yeah. But in England, in England, I was just, now I'm used to it.
어, 너무 힘들었어.
나 이제 어, 어깨 빵 막을 준비를 하고 막 덤벼봐라! 이렇게 이렇게 가거든.
아니, 그냥 내리세요. 잠시만요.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 그냥 말도 안 하고 그냥 밀어.
Yes.
<laughs>
Yeah. But like in England, we're always like, always like, oh, sorry, sorry.
넘어지면 어떡하라고.
Or like, you know, like if someone is directly behind us, we always open the door for them.
음, 맞아, 맞아. After you 그러면서, 그제?
Yeah. So like in Korea, like no one opens the door for me.
금방 그러는데.
I, of course, like other than like boyfriend. So like 근데 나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그냥 문화 차이라는 겁니다.
되게 예쁘다.
오빠 근데
사진 찍어줄게. 포즈 찍어봐, 포즈.
아 wait 삼 주 지나가. 갔다가 갔다가.
자기 엄마한테 보내줘야지. 영상이다. 이거를 보게 이렇게. 조금만 참아. 그냥. 너무 이쁘죠? 하늘이, 와. 여기 동탄 호수공원인데요. 진짜 너무 이뻐요. 너무 마음에 들어. 기분 좋다.
그러니까 힐링 딱 된다.
음,
집에서 쉬는 것보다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나가서 <laughs> 똑같은 거 하는 건데 lying down 나가서 이렇게 쉬는 게 더 힐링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맞아.
냠냠.
냠냠. 배부르지, 근데. 아직도 배불러, 오빠.
그러니까 난 이 닦고 저녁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음,
너무 귀찮아. 그러니까 나 오늘 일찍 자야 되거든. 열 시에 열 시 반에 자려고 해가지고
음,
아홉 시 정도 되면 배고플 것 같긴 한데 귀찮아가지고.
음, 음.
Gonna go to sleep.
You wanna go to bed now?
Yeah, not not bad now, but I'm gonna brush my teeth when I get home.
<laughs> 진짜 하늘 이뻐. 와.
여기 예쁘다.
어?
여기 진짜 예쁘다.
그니까. 와.
Korean noise.
<laughs> 너도 한국인이잖아. 어? 어? 앞으로 한국이라 하지 말고 우리나라라 그래. 우리나라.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짝짝 짝짝. 우리나라.
대한민국 짝짝짝짝.
너무 이뻐요.
짝짝짝짝짝.
<laughs>
Let's do freestyle rapping.
I can't.
You can't. Uh, uh, I see the water. Go. 내가 한 줄, 오빠 한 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보자.
I see you.
That doesn't rhyme. I say, you see me?
I see you.
I say who?
그 아바타처럼, 아바타 그 I see you 그거처럼.
아, 아, Scooby-Doo. 아,
<laughs> 아바타 진짜 재밌게 봤는데 아바타 쓰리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어, 그니까 같이 이거 그건 영화관에 보긴 하자.
아,
그 요즘 영화관을
음.
잘 안 가는데 <laughs> 영화.
오, 깜짝이야. 오,
Scooter. You know, kickboard is Konglish, I think. American English는 일 건가?
그래?
우리는 스쿠터라고 하는데, 스쿠터.
음.
킥보드를. 킥보드,
다 스쿠터야 그럼?
no, not scooter. Like 그, 그거, 그거 있잖아. 즈즈즘 살짝 오토바이인데 오토바이 아닌 거. 한국인들 그거 스쿠터라고 하잖아.
바이크.
We call it like moped or something often.
어.
It's a little bit 섞어. 근데 영국 영어인지 영어인지 그거를 확인해야겠구만. 어떤 거는 내가 영국 영어인 걸 몰라고 그냥 응. I'm going to babe, I need to pee.
오케이. 집에 왔고요. 이제 딱 집에 왔는데 이제 짜잔.
땡.
편지 교환하려고요. From June to Young. 딱.
내가 읽어?
아니, 오빠가 읽어줄게. 오빠가 찍어놨어.
어떻게? 아, 알겠다, 알겠다.
읽는다.
응, 응.
영희에게. 영아, 이렇게 편지를 길게 쓴 건 처음이다. 뭔가 좀 부끄럽네. 일단 우리의 일 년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영희가 말한 것처럼 우리 행복하게 백 살까지 살자. 나에게 있어 영희는 봄 같아. 너무 춥고 외롭고 힘들 때 따뜻하게 와서 안아주는 것처럼. 너 자체가 내 인생의 선물 같아.
아!
Oh, so sweet.
<laughs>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싸우지 않은 건 정말 신기해. 또 감사하고, 하지만 앞으로의 우리의 삶에 시련은 꼭 찾아올 거야.
시련이 뭐야?
시련?
Fighting?
Suffer.
아, 오케이, 오케이. Hard stuff.
그 일로 우리가 서로에게 서운할 수도 있어. 그치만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과 자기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 그것만큼은 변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행복한 일, 슬픈 일 모두 나누고 행복하게 살자. 너 없는 내 인생은 이제 상상할 수가 없어. <laughs> 오빠가 영희를 진심으로 사랑하나 봐.
<laughs> So cute.
앞으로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순간들을 감사히 여기고 소중하고 행복, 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자. 너의 영원한 꾸러기 오빠가.
Oh, 이거 너무, this is so sweet.
<laughs> 어?
영희는 봄이야. 춥고 외롭고 힘들 때.
<laughs>
That's so sweet, babe. That's really sweet. 음, 너무, 너무 sweet하다, 자기야. 잘 쓰네. 잠깐만, 내가 오빠한테 읽어줘야 되잖아.
응, 응, 응. 영어로 읽어줘.
Okay, to June. I can't believe it's already been a year. Happy one year anniversary, baby. I always appreciate the small things you do for me, like wiping my glasses, giving me the seat on the subway, giving me the comfy sofa seat at restaurants, holding the umbrella. It's too heavy for me, you, you. And buying snacks and food that you don't like that much because you know I do, like the kamja banchan thing. I appreciate all the small things you do for me every day, and I appreciate the big things too. I live every day with you, being thankful for meeting you and being able to plan my future with such a wonderful man. You are skilled, kind, and handsome. I'm always proud of you and I love you. From Rose. 하트, 하트, 하트.
<laughs>
네.
감동이네.
아, 오빠가 더 감동적이게 잘 쓴 것 같아. 그 봄 부분 있잖아.
고마워.
I was like, oh, that's so cute.
아, 오빠도 가끔 F일 때가 있어.
음. F guy.
<laughs>
So sweet, babe. Mm-mm.
행복하게 살자.
Let's be happy. 오케이. 행복.
응.
아, 이분은 눈 색깔이 너무 이뻐.
자, 이렇게 편지 교환도 했고요. 오늘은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똘 커플이었습니다.
Bye bye.
바이바이.
Wait, like, let's do like this.
응? <laughs> 뭐야 그게.
Bye bye.